저희는 일단 <laughs> 일단 뭐 혼자서 공격을 책임지고 나머지는 수비를 할 것 같습니다.
아, 선수도 수비를 본다.
어,
여보세요, 잘 들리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의 K리그 앱을 만들고 운영하는 오늘의 축구팀입니다. 저는 김정이고요.
저는 김대령이라고 합니다.
네, 황태현 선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구에프씨 황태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 지금 숙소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약간 남친, 남친 짤.
네.
아니,
네네. 자, 저희가 오늘 이렇게 전화 드린 이유는 황태현 선수의 픽파 온라인을 뽑아보기 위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K리거가 뽑은 풋살 드림팀이에요.
음.
그래서 본인을 제외한 네 명을 이렇게 마음대로 뽑을 수 있는 권한이 있다면은 어떻게 뽑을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너무 또 골키퍼로만 이어지면은 필드 플레이어 분들을 못하니까 필드 플레이어로 이제 황태현 선수를 처음 이제 주자로 또 선정을 해서 연락을 드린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풋살에 대해서 일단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뭐 쉬실 때 자주 하시죠?
뭐 저 휴가 기간 때 조금 자주 하는 것 같아요.
네네. 김영광 선수는 본인이 이제 풋살할 땐 스트라이커만 본다면서 역삼동 이과인이라고 본인이 소개했어요.
음.
<laughs>
네, 풋살할 때도 뭐 수비만 보시는지 아니면은 또 다른 포지션을 좀 즐기시는지.
공격도 하시는지.
저는 진짜 공수 다 하는 것 같아요. 풋살할 때 왠지 약간 운동한다는 생각으로 약간 공수 약간 이렇게 계속 막 많이 뛰어다니는 것 같아요.
네네. 아,
아,
네.
풋살도 트레이닝의 일환으로 즐기기보다는.
네.
네.
<laughs>
그러면은 이제 그 다섯 명의 얘기를 본격적으로 들어보기에 앞서서 좀 머릿속에 떠오르는 인물들이 있나요?
네, 바로 딱 떠오르는 인물들이 딱 있습니다, 저는.
<laughs> 네, 그러면은 일단은 먼저 새 팀 대구에 가셨는데 대구에 대한 이야기를 좀 주제로 한번 풀어볼게요.
네. 아,
대구행을 택하게 된 좀 결정적인 계기 이런 게 있었다면은.
어, 저가 대구를 선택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뭐, 이 대구라는 팀은 정말 어린 선수들이 많은 기회를 받고 또 그 속에서 많이 성장한 형들도 받고 또 그래도
음.
네.
제가 좀 더 발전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져서 이 팀을 선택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적은 하셨는데 일단 시즌이 또 아까 살짝 말씀드린 것처럼 진행이 안 되고 있으니까 좀 아쉬울 것 같은데, 예, 밖에 못 나가는 동안에는 좀 뭘 하고 지내시는지.
네. 숙소 생활에서.
예.
네.
저는 그냥 드라마 같은 것도 많이 보고 예능도 보고 또 최근에 또 코치님께서 책을 한 권 이렇게
네.
아,
주셔가지고 그 책도 계속 읽으면서 그냥 그렇게 계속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맨날 개인 훈련도 하고 뭐 항상 똑같은 일상이어가지고 좀 많이 지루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지만 계속 그냥 그렇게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드라마 예능은 뭘 주로 보시나요? <laughs>
저 최근에 스토브리그도 보고
아,
네.
또 슬기로운 깜빵 생활도 보고 킹덤도
아,
아,
보고 여러 가지 보고
네.
아,
있습니다.
아,
본인이 출연하신 라디오스타 편을 보셨나요?
아, 저는 본방으로 봤는데 <laughs> 아, 제 방으로는 도저히 못 보겠더라고요.
네. <laughs>
본인이 출연했던 라디오스타의 평점을 매긴다면 본인의 평점을.
아, 저는 좀 평점이 좀 낮지 않을까. <laughs>
네. 함께 훈련해서 뛰어보니까 이 선수는 진짜 놀랍다. 어, 아니, 나, 아니면 나랑 발이 잘 맞는다.
어, 어,
혹시 이런 선수가 있으면 어떤 선수가 있을까요?
다들 알다시피 용병 선수들이 정말 뛰어나고 또 저희 팀 주장 정훈이 형이랑 또 선민이 형 모든 형들이 다 각자의 개인 기량들이 뛰어나셔가지고 장점들이 확실히 있는 것
음,
네.
같아가지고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음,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풋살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대 오 풋살 대회인데 거기에 K리거만으로 이제 팀을 꾸린다고 했을 때
음.
네 명을 뽑아주시고 그 이유를 말씀해 주신다면은?
저는 일단 <laughs> 좀 식상할지 모르겠지만 그냥 이십 세 선수들이랑 한번 뛰어보고 싶어서
아, 이십 세 선수들.
야, 역시,
네.
일단 골키퍼는 이광연 선수로
아,
아,
하고 수비수는 저랑 저희 가-, 같이 있는 재현이, 고재현이랑
음,
아, 네.
같이 수비를 보고 공격에는 원상이랑 조영욱 선수를 같이 한번 해가지고 풋살을
어,
아, 아, 이게 유이십에 뛰었던 선수, 단 선수들도 많은데,
한번 뛰어보고 싶습니다. 네.
아,
네. 공격 쪽에 엄원상 선수와 조영욱 선수를 뽑은 이유가 있다면?
아, 오세훈은 필요 없다.
<laughs>
아니 <laughs> 맏형들이다 보니까
네.
네.
저랑 또 좀 더 가깝게 지내기도 했고 또 다른 선수들이랑도 같이 뛰고 싶은 마음도 크지만 굳이 다섯 명을 뽑자면은
약간
음, 네.
그렇게 해서
주장이셨으니까 말 안 듣는 선수를 좀 제외하셨나요?
네? 아, 그건 아닙니다. <laughs>
만약에 이렇게 다섯 명이 뛰게 된다면은 좀 어떤 팀 컬러가 나올 것 같으세요?
네.
저희는 일단 <laughs> 일단 뭐 영욱이 혼자서 공격은 책임지고 나머지는 수비를 할 것 같습니다.
아, 엄원상 선수도 수비를 본다.
어,
이십 세 월드컵 때처럼 전원 수비, 전원 공격으로 해가지고
아, 일단 근데 일단 다들 체력이 너무 좋고 스피드가 좋아서 되게 다이나믹한 팀이 나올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저희는 기술보다는 좀 더 <laughs>
네. 많이,
음,
좀 더 그냥 강한 걸 하지 않을까.
많이 뛰는 걸로 패기의 축구를
음.
네.
한다고.
그럼 이 팀에서 주장을 한 명 꼽는다면 역시 본인이
그래도 아니 골키퍼한테 좀 힘을 실어주고 싶습니다.
아, 이광연 선수가
골키퍼한테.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어, 유이십 월드컵에 대해서 한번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다녀오기 전과 후 좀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어떤 게 좀 가장 많이 달라진 것 같나요?
일단 제가 월드컵을 뛰면서 좀 많은 긴장도 했고 또 압박감 속에서 경기를 많이 계속 뛰면서 이렇게 결승전까지 올라가게 됐는데 그걸 다 치르고 나서 이렇게 리그에서 기회를 받고 또 경기에 나서다 보니까 여유가 많이 생겼다고 해야 되나?
음,
음,
그래서 네, 여유가 생기니까 저도 좀 더 편하게 플레이를 할 수 하다 보니까 좀 더 좋은 플레이도 나왔고 좀 더 성장했던 플레이들이 많이 나오지 않았나
음,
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가짐 자체가 많이 달라졌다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음. 작년에 또 공격력이 특히 빛났잖아요. 그래서 월드컵에 좀 갔다 온 경험이 또 공격력을 좀 더 갈고 닦는 데 도움이 좀 됐나요?
네. 제가 약간 월드컵을 준비하면서 정말 크로스 연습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음,
네.
그게 월드컵에서는 제가 공격적으로 많은 많이 못 나가고 수비적으로 좀 더 치우쳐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못 보여준 게 좀 아쉬움이 남, 남았지만 그래도 갔다 오고 나서 리그에서도 뭐 좋은 장면들도 몇 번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좋았던 부분을 많이 보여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네, 그 유이십 멤버들 사이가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 굉장히 끈끈해요. 송년회도 전에 하셨고, 네.
네네.
대구로 이적할 때 혹시 고재현 선수와 좀 어떤 이야기 나누신 부분이 있는지, 또 다른 멤버들은 어떤 이야기를 해줬는지. 네.
일단 제가 대구로 간다는 기사가 아직 확정이 안 됐는데도 먼저 터져가지고
음.
네.
이게 선수들이 좀 서운했던, 서운하다는 말을 들은 선수들도 있고 또 그러고 나서 아직 결정을 못 짓는 상황에서 제가 송년회를 해서
아,
네.
재현이한테도 뭐 대구에 대해서 좀 더 물어보고 피드백도 좀 얻고 거-, 제가 오게 된 도움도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재현이한테.
네. 나한테 말도 없이 대구를 가? <laughs> 이래서 서운해한.
아.
네, 네, 맞아요.
네.
아, 그러면은, 예, 이제 올림픽이라는 또 대회가 남았는데,
<laughs>
네.
일 년 연기된 게 어떻게 보면은 좀 황태현 선수한테는 조금 더 기회가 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좀 어떠세요, 이런 부분은?
뭐 저는 그냥 그러니까 올림픽이라는 대회, 큰 대회를 정말 제가 나이에서 나갈 수 있는 대회이기 때문에 어떤 기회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저는 그냥 제가 있는 자리에서 항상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래도 나가고 싶은 욕심은?
네. 어, 물론 당연히 나가고 싶은 욕심은 있지만, 네, 그래도 제가 더 잘해야 됩니다.
네. 아, 예, 아,
<laughs>
그럼 이제 슬슬 한번 이야기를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팍에서 데뷔골 넣는 상상 같은 거 해보셨을 것 같은데.
제가 아직 데뷔골이 없다 보니까 <laughs>
음.
네.
그리고 제가 골을 막 넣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어서 제가 만약 골을 넣는다면 그냥 정말 너무 기뻐가지고
네, 네.
<laughs>
팬들이랑 같이 호흡을 하면서 같이 그냥 호흡을 하지 않을까.
아,
저도 정신없어.
어, 관중석으로 달려가겠다 공약. <laughs> 네.
아,
네. <laughs>
아, 네. 마지막으로, 네, 지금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오늘의 K리그, 오늘의 축구 구독자분들께, 또 연기된 개막 기다리고 있는 K리그 팬들께 한 말씀을 해주신다면은.
일단 뭐 코로나십구 때문에 계속 K리그가 연기가 되고 있고 언제 시작할지도 아직 모르겠지만 저희는 또 저희 나름대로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또 그 날만 기다리면서 많은 운동을 하고 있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저희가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뵐 테니 앞으로 좀만 더 응원 많이 해주시고 기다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 저희가 픽파 온라인 황태현 선수의 풋살 베스트 파이브를 뽑았습니다. 유이십 대표팀 출신 선수들로 다 꾸려져 있었어요.
음,
젊고 다이나믹하고 빠르고 그런 팀을 뽑아주셨는데, 혹시 나중에 유이십 선수들끼리 뭐 풋살 경기라든지 대회 있으면 꼭 한번 불러주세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실제로 그때는 또 반갑게 인사 나누도록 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인사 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